안녕하십니까. 청소년 상담사 상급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청소년 상담사 상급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는데요. 이 기출문제는 이천십팔 년도에 출제된 제십칠 회 청소년 상담사 상급 제일 과목의 발달심리 기출문제입니다. 발달심리부터 시작해서 청소년 이해론까지 어, 기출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과목마다 열세 문제, 열두 문제에서 이 강씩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발달심리의 일 번 문제에서부터 십삼 번 문제까지 풀어볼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앞에 보면 앞에 부속물에 합격률이 나와 있는데요. 합격률을 보시면, 어, 좀 작년과 좀 비슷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청소년 상담사 상급 기출문제를 쭉 보시면 좀 수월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과목은 좀 더 쉽고 어떤 과목은 좀 어렵고 그렇게 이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기출문제, 어, 여러 과목도 필요하지만 이천십사 년부터 공개가 됐는데요. 그 문제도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놓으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론 수업도 좀 들으실 거 아닙니까? 이론적인 부분들은 제가 오리엔테이션을 별도로 해 드릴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의 시험까지를 좀 이렇게 반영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대비해 오리엔테이션을 짤막하게 해드릴 테니까 그 내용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십팔 년도 십칠 회 기출문제 발달심리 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발달에 관한 설명입니다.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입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발달 심리다 보니까 발달에 관한 설명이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겠죠. 첫 번째, 기능 및 구조가 쇠퇴하는 부정적인 변화는 발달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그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전반적인 과정에서 쭉 이렇게 일어나는 것인데, 상승하는, 어, 측면의 변화뿐만 아니라, 자, 여기서 쇠퇴란 말 썼는데요. 쇠퇴라고 하는 퇴행적인 변화까지 모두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 바로 development, 발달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출생에서부터, 출생에서부터 사망에 이르기까지 인간은 발달을 성, 상승적인 변화와 쇠퇴적인 변화 모두 다 포함하고 있는 게 바로 인간의 발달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변화, 퇴행적 변화는 발달에 포함된다라고 해야 됩니다.
자, 기역은 틀렸고요. 발달은 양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질적인 변화 모두를 포함하게 됩니다. 양적인 변화를 우리가 성장통에서 쓰는 단어 그로스라고 하는 성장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이고요. 질적인 변화를 성숙이라고 하죠. 성숙. 뭐 유전인자 등 또는 내분비 선 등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이 질적인 변화인 성숙입니다. 그래서 발달 안에는 성장과 성숙이 포함되는 개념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디귿입니다. 발달은 성숙과 학습의 영향을 포함한다. 네, 여기에서 학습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어떤 훈련 또는 경험 이런 것과 상관없는 건데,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경험이나 훈련 이것과 관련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경험이나 인간의 훈련 이런 것들과 관련성이 있는 것이다. 발달 안에는 이런 것을 모두 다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니은, 디귿 지금까지 맞았고요. 그 다음에 리을입니다. 도덕적, 인지적, 사회적 발달은 상호 독립적이 아니죠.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그래서 상호 의존적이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신 것이 맞겠죠. 도덕적인 부분이나 인지적인 부분이나 사회적인 부분이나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신체적인 부분도 있고 심리적인 부분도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서로 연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리을이 틀리고요. 니은, 디귿이 맞아서 삼 번이 답이 됩니다. 자, 이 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자, 이 번 문제는 발달 연구에 대한 부분입니다. 발달 연구도 한 문제 정도는 꼬박꼬박 나오고 있는데요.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자, 종단적 연구가 있고 횡단적 연구가 있는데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은 당연히 장기간에 걸쳐서 하는 바로 종단적 연구가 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죠. 그래서 일 번 지문은 맞습니다. 이 번 지문 실험 참가자들이 받게 되는 각기 다른, 이것이 중요한 거죠. 실험 처치라고 하는 것을 뭐라 하죠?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실험 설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실험 참가자들이 받게 되는 각기 다른 실험 처치 변인을 그렇습니다. 독립 변인이라고 하죠. 실험 처치 변인이 독립 변인이고 종속 변인은 결과가 되겠죠. 자, 이 번 지문은 틀렸고요. 삼 번 지문 단기라는 말이 힌트가 됩니다. 단기 종단 연구에서는 종단이기 때문에 반복적인 연구를 해야 되죠. 반복적인 검사 결과로 연습 효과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반복하다 보니까 연습 효과가 나타나는 건데 이거는 바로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네 번째는 실험 설계에서 통제 집단이 나옵니다. 통제 집단과 비교 집, 어, 피, 통제 집단이 있고 실험 집단이 있는데 또는 처치 집단이라고도 하죠. 이 통제 집단의 동의어가 비교 집단이라고 합니다. 통제 집단의 동의어가 비교 집단이라는데 아시죠? 실험 처치하지 않습니다. 프로그램을 하지 않는다고요? 네, 맞습니다. 프로그램 실험 처치를 받지 않는다. 네, 맞는 내용이고, 그러면 실험 처치를 받는 집단은 뭐죠? 네, 실험 집단이 되겠죠.
상관관계로 인과관계를 결정할 수 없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상관관계와 인과관계가 같은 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을, 이 녀석을 가지고 인과관계를 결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러면 답을 해결했죠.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발달 연구에 대한 부분도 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을 낸 것 같네요. 삼 번 문제 들어갑니다. 삼 번 문제는 별표를 치시고요. 발달 심리에는 어, 사례 문제가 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례 문제는 좀 잘 기억해 놓으세요. 다음의 특징을 나타내는 발달 개념은 뭐냐라고 했습니다. 어, 지영이는 아버지의 학대로 인해서 대인 기피증이나 우울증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와 떨어져 살게 된 후에 사교적이면서 명랑한 아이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plasti, plasticity라고 해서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가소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상황이 바, 바뀌고 환경이 바뀌게 되면 거기에 대한 특성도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바로 plasticity라고 하는 가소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어, 여러분들에게 해설을 제가 제공해 드렸는데 해설을 한번 잠깐 보시면 어떤 사람의 인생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하나 바뀌면 어, 사회, 어, 그런 사람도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 바뀌게 되면 그 사람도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가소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루터라는 학자가 있는데 이 루터라는 학자는 일손이 부족한 고아원 또는 우리가 영아원이라고 하죠. 이런 영아원에서 자란 어, 이 어두운 아이들이 있는데 이 어두운 아이들도 사회성이 발달된 가정에 입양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가 밝고 다정하게 바뀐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가소성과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역성, 뭐 탈중심화, 특수화, 평형화가 있는데 우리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여기 평형화라고 보면 돼요. 어, equilibration이라고 하는 평형화는 피아제가 이야기한 건데 피아제는 동화와 동화와 조절의 동화의, 동화와 조절의 과정을 통해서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평형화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많은 경험을 합니다. 어, 경험을 하죠. 그래서 경험을 지식으로, 경험을 지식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전환하는 것을 통해 어, 경험을 지식으로 전환하는 것을 통해서 이 평형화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험을 합니다. 그게 또 지식이 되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인지는 평형화를 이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가소성을 잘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사 번 문제 들어갑니다. 사 번 문제는 청소년기 자아정체감에 대한 문제인데요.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자, 에릭슨은 자아정체감을 crisis, 위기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commitment, 전념이라고 하는 것, 또 관여라고도 하죠. 관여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네 가지 지위로 구분했다. 그 네 가지 지위가 뭐예요? 어, 성취, 정체감 성취, 정체감 유예, 정체감 유실, 정체감 혼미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걸 구분한 사람은 에릭슨이 아닙니다. 마샤예요. 또는 마르샤라고도 하죠. 마르샤, 마샤가 이렇게 나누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체감 혼미와 정체감 유실은 정체감 위기를 경험하고 있나요? 아니죠. 정체감 혼미도 위기 경험을 하지 않고요. 정체감 유실도 위기 경험을 하지 않습니다. 위기 경험하지 않습니다. 위기 경험 없다라고 쓰시면 되겠죠. 위기 경험 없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정체감 유실이 끊어요. 정체감 발달에서 가장 미숙한 수준이다. 이 네 가지 중에서 가장 미숙한 것은 혼미입니다. 혼미. 그래서 유실이 아니라 혼미라고 해야 되겠죠. 정체감 혼미가 오답노트가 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해설에 제가 오답노트 다 달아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잘 어, 듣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자아정체감이라고 하는 것은 청소년기의 발달과업 중에 하나죠. 그래서 청소년 중기가 아니겠죠. 청소년 후기가 되겠죠. 후기에 대부분 확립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지문이 맞다는 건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정체감 형성, 성취와 동의어. 그 다음에 정체감 유예, 여기 유예 나왔네요. 계속 시작. 심리적으로 건강한 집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 이 두 가지가 바로 건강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심리적으로 상당히 건강한 수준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것이죠. 답을 해결했습니다. 답은 오 번이 답입니다. 자, 사 번 문제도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거예요. 익히 아시는 거니까 굳이 checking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애착에 대한 문제인데요. 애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다. 일 번 애착의 대상이 어머니에 국한된 겁니까? 아닙니까? 네, 애착의 대상이 뭐 예를 들어 할머니가 키워줬다 그러면 할머니에게 애착이 생기는 것이죠. 어머니에게 국한되는 것은 아니다. 맞습니다. 자, 회피 애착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저항 애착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 두 가지가 결합된 것을 뭐라고 하죠? 네, 혼란 애착이라고 하죠. 이 두 가지가 결합된 것도 있어요. 혼란 애착이라고 하는 거. 자, 회피 애착이나 저항 애착은 당연히 모두 불안정한 애착의 형태가 되겠죠. 맞습니다. 자, 비사회적 애착 단계의 아동은 우리가 비사회적 단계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비사회적 단계가 바로 일 단계가 되거든요. 이땅, 이때는 일 차 애착 대상뿐만 아니라 일 차 애착 대상이 아까 말씀했던 엄마라든지 또는 뭐 양육자, 주 양육자에게 들어갈 수 있고요. 다른 사람, 다른 사람과도 애착을 형성한다라고 했어요. 이걸 뭐라 하죠? 다인수 애착 또는 다인 애착이라고 하잖아요. 다인수 애착 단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애착 발달 단계의 가장 마지막 단계에 해당되는 다인 애착 또는 다인수 애착 단계가 된다. 비사회적 애착 단계가 아니고요. 자, 안정애착 아동은 사회적 기술이 우수한 편이겠죠. 안정애착이 있어요. 안정애착이 있고 저항애착이 있고 회피애착이 있고 혼란애착이 있는데 안정애착이 가장 좋은 거잖아요. 회피애착 아동은, 이 회피애착 아동은 무관심이 이제 대표적인 거예요. 어, 주 양육자에 대해서 무관심을 갖는 거, 회피해버리는 거, 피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주 양육자와 분리될 때, 그렇죠. 저항이 거의 없어요. 저항이 나타나면은 저항애착이고요. 저항이 나타나지 않으면 회피애착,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고요. 어, 오 번에 보면 해설을 넣어드렸는데 그 해설의 내용을 보시죠. 잠깐. 그 해설을 보시면 실력 따지기에 어, 셰퍼와 에머슨의 애착 발달 단계가 나와요. 앞에서 했던 비사회적 애착이 일 단계가 됩니다. 어, 출생에서부터 육 주까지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가 부, 음, 무분별적, 무분별적 애착 단계라고 하고요. 육 주에서 육 주에서 칠 개월 사이고요. 그 다음에 특정인 애착 단계가 있습니다. 칠 개월에서 이제 십팔 개월까지를 특정 애착 단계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 사 단계, 아까 말씀드렸던 다인 애착 단계 또는 다인수 애착 단계라고 하는데 십팔 개월 이후에 이때 나타나게 되고, 이때는 일 차 애착 대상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도 애착을 형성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쭉 읽어주시기 바랍니다.